저는 시골에서 태어나 일찍 부모를 여의고 식구들과 서울로 올라와 어렵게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이후 여러 직장을 전전하며 다니던 중 남편을 만나 결혼했고 아이도 낳으며 비록 넉넉하지는 않아도 작은 행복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경제적 책임을 지지 못했고 저는 생활비를 벌기 위해 치열하게 일했습니다. 그러던 중 2015년 회사 대표의 권유로 주식을 시작했고 처음엔 큰 수익이 났습니다. 그 한 번의 성공에 욕심이 생겼고 여기저기서 돈을 빌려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실패했고 주변 사람들까지 저를 원망했습니다. 그 여파로 남편과도 이혼했고 아이 양육권도 잃었습니다. 월세 보증금을 줄이며 버티던 중 삶에 대한 의지조차 사라졌습니다. 지인의 권유로 개인회생을 신청했지만 월세와 생계, 변제금을 감당하지 못해 결국 폐지됐고 저는 물조차 아껴 마시며 하루하루를 견뎠습니다. 지인이 저를 데려가 보증금까지 정리해 주었지만 그조차도 오래가지 못했고 결국 2021년 거리로 나와 고시원을 전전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살아야 한다는 생각에 다시 식당에 나가 하루 12시간씩 일했지만 결국 건강이 무너졌고 목 디스크와 손목 통증, 부정맥까지 겹쳐 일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은 생계급여를 받으며 조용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선택에 대한 후회 그리고 남은 삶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저는 마지막으로 파산 신청을 결심했습니다. 이 빚을 내려놓고 다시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